아, 피곤하다. 안녕하세요, 만홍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가게 됐네요. 일단 오늘은 B 모드로 탈 겁니다. B 모드로 쭉 천천히 갈 거고요. 연비 모드로. 아, 목표는 부산에서 목포종합터미널입니다. 일단 여기서 아는 형을 만나서 일주일간의 대장전의 여행을 시작합니다. 제가 일단 출발해 봅시다. 그냥 뭐 더 오프닝 할 멘트도 없는 것 같네요. 일단 출발해서 최대한 차가 많이 막힐 시간에 대비해서 좀 빨리 가야 할 것 같아요. 일단 오프닝은 이쯤에서 접고요. 331km, 331.7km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새벽 4시 32분이고요. 4시 33분인데 그 형이랑 11시에 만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좀 여유롭게 가려고 이 시간에 지금 출발했습니다. 이 형 같은 경우는 어이 뭐야 이거? 이거 왜 생겼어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씨, 가운데 이거 왜 생겼어? 생겼네. 불법 유턴 막을라 해놓은. 이 형 같은 경우 베트남에서도 같이 여행했고 친형 같은 형이에요. 그래가지고 마침내 또 이번에 같이 퇴사를 하는 바람에 시간대로 요렇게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랜만에 B모드로 타니까 느낌 좀 이상하네요. 일단 이래 가다가 신호 쓰면 한번 꺾고 가야겠네요. <laughs> 끄고, 왜냐면 맨날 달리던 길이니까 보는 분들 지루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달리다가 다시 제가 저기 창원 마산 지나서 한 순천쯤 갔을 때 다시 켤게요. 순천 이후로는 제가 아마 그때 진도랑 이쪽은 안 찍어드렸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일단 여기서 접겠습니다. 나중에 다시 나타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만홍입니다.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네요. 여기는 지금 마산 쪽이고요. 창원 마산 쪽이고, 1389원. 지금 엄청 싼 거죠. 지금 다 1420원, 30원대 하기 때문에 여기서 기름을 주유했는데 바람이 좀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봤더니 괜찮긴 하네요. 이제 타이어도 제가 이번 여행 끝나고 제주도 들어가기 전에 한번 갈까 생각 중입니다. 마일리지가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탈 거고요. 갔다 와서 갈아야겠어요. 여기 예전에 제가 창원에서 펑크 났었잖아요. 그 여름휴가 때 여기 떼어놓은 건데 이거를 안 자른 게 신의 한 수라고 했잖아요. 다행히 아직도 바람이 새지 않고 있네요. 좀 바람이 눌렀을 때 타이어가 좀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에 물 좀 뿌려봤어요. 공기가 새면 뽀글뽀글 바람이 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별 문제가 없는 것 같네요. 이 오른쪽은 단단하기 때문에 어차피 출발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가게 되면, 도착하게 되면 시거잭으로 해가지고 제가 지금 에어펌프를 들고 있거든요. 지렁이랑. 그래서 에어펌프로 공기 좀 충전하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아는 분한테. 일단 목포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5시 40분이네요. 1시간 정도 달렸나 내가? 1시간 안 달렸겠구나. 이제 또 텐덤으로 여행할 거라 헬멧 다른 분과 하나 이렇게 챙겼고요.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안녕하세요, 만옥입니다. 이제 해가 떴네요. 진주 방향으로, 마산 창원 진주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. 이 길이 또 쉐드 좀 닦고 이야기해야겠다. 이 길이 또 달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시간에 2번 국도고요. 짝수죠. 짝수 보면 제가 동에서 서로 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. 해가 뜨고 있어서 이렇게 한번 기록을 남겨보는 것이고요. 제가 여러 번 이쪽은 남겼기 때문에 영상으로 그냥 잠시 찍다가 또 <laughs> 끌 것 같아요. 계속 쭉 달리다가 제가 순천쯤 갔을 때 순천 이후로 또 켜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날씨가 일단 지금 5시 몇 분이기 때문에 거의 6시 가까이 됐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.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보면 나락도 점점 노래지고 있죠. 논도 노래진 거 보니까 이제 가을이 확실히 온 게 아닌가. 그만큼 또 여행하기 좋은 우리 오토바이를 타는 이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. 달리기 좋네요, 진짜. 오늘 새벽 3시 28분에 일어났어요. 그래가지고 일찍 씻고 좀 빨리 나왔습니다. 11시까지 목포에 도착해야 하기 때문에 일찍 나왔고요. 1시간가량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. 도착해가지고 여유롭게 차도 한 잔 마시면서 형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뚫린 길에서는 그래도 조금 속도를 내야 또 나중에, 근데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잠깐 신호 걸렸는데 말 좀 할게요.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표지판이 자동차 전용도로 들어가지 말라는 표지판이 있어요. 저기. 근데 저렇게 작게 해놨는데, 그리고 나무로 저렇게 가려져 있는데 이런 어르신들은 들어갈 수 있다고요. 저희들이야 뭐 전자장비 개입을 하고 있지만 저런 분들은 저기 보시면 올라갈 수 있어요. 여기서부터 그거거든요. 자동차 전용 도로거든요. 오른쪽에 보시면 자동차 전용 도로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했죠. 저기 1차적으로. 저걸 못 보고 뒤에 하나 더 있는데 저걸 또 못 보면 그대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분위기 자체가 자동차 전용 도로라고 생각 못 할 수 있는 분위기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이런 데는 좀 이거 못 보면 안 되겠지. 여튼 자동차 전용 도로는 개인적으로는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이런 도로도 달리는데 왜 씨. 물론 해상도로 있잖아요. 그 바닷바람 많이 불고 그런 데는 당연히 올라가면 오토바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뭐 내륙지방에서 솔직히 말해서 필요한가 싶어요, 저는.
자동차 전용 도로라도 빨리 풀어주시고, 고속도로야 뭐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뭐 서서히 바꾸면 된다는 생각이거든요. 뭐 급작스럽게 뭐 바로 바꾸는 것보다도 연구를 통해 가지고, 그리고 우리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, 예, <coughs> 그렇게 한 후에 뭐 몇 년의 기간을 두고, 그 대신 너무 장기화되면 안 되고, 그래서 빨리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말해서. 저런 표지판 보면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? 전자장비 없이 오다가 예전에 한번 110cc 스쿠터를 타고 올라가는 바람에 모르고 올라가지만 올라간 건 사실이죠. 그래서 판사님 앞에 한번 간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자동차 전용 도로. 지금 뭐 순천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. 여기 하동입니다. 하동. 좀 가면 하동인데, 다시 제가 아름다운 길이 나오면 다시 켜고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달릴게요. 나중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. 안녕하세요, 만옥입니다. 하동인데요. 이제 하동에서 광양 쪽 넘어가는데, 아, 역시 지리산이 가까워지니까 확실히 아름답네요, 길들이. 아, 예쁘다 진짜. 너무 예쁩니다 진짜. 산새들이. 냄새도 소똥 냄새 비슷하게 또 딱딱 저를 때리고 있네요. 이야, 예쁩니다 이 길은 언제나. 가다가 아마 정자가 있을 건데 정자에서 잠깐 쉬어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거기가 정자가 하나 있어요. 여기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. 도로변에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잠깐 쉬어가야겠어요. 참 예뻐요 여기도. 아, 뭐야 이건. 저런 도로도 확 탁 타고 올라가면 딱 재밌는데 진짜.
야, 아, 분기점이구나 여기. 아, 좀 더 가야 한다 그러면. 쌍계사 쪽으로 빠져야 할 것 같아요 저는. 오. 아, 확실히 좀 추워졌다 날씨가 많이. 지리산 편말이 보이네요. 참 예뻐요 여기가. 아우, 춥다 추워. 비옷을 꺼내 입을까도 생각 중인데 확실히 고지대 산이 높은 산이 있다 보니까 계곡도 깊고 그러다 보니까 추운 것 같아요 여기. 하다 보니까 딱 추워지네요 진짜. 야, 나락 봐라. 아, 길 예쁘다. 청학동. 아, 이런데 살고 싶다 나. 얼마 예뻐 이런데. 그렇지 않습니까? 한가해 보이고. 에이, 뭐 저같이 젊은 사람들이 와서 살기에는 좀 그렇겠죠?